안녕하세요 여러분, Rickview입니다. 오늘은 에어팟 2세대에 맞는 케이스를 좀 찾아봤는데요. 사실 제가 걱정되는 부분은 요 indicator, LED indicator가 잘 표시가 될지 안 될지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기존에 있던 케이스들 중에서 구멍이 여기 나 있거나 아니면은 인디케이터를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걸 좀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1세대, 2세대 호환이 가능하다는 말은 많은데 이 인디케이터가 정확하게 보일지 안 보일지, 구멍이 열려 있는지에 대해서는 좀 아직까지 제품들이 좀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찾아본 결과 엘라고의 에어팟 케이스인데 이 녀석도 이제 1세대, 2세대가 호환이 된대요. 근데 꽤나 양심적으로 2세대는 어떤 모델만 호환이 된다라는 표시를 정확하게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 홈페이지 상에 봤을 때 좀 밝은 색, 흰색, 아이보리색, 좀 이게 LED indicator가 불이 들어왔을 때 잘 투과돼서 보일 만한 그런 색상들을 추천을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완전 흰색이지만 야광으로 사용할 수 있는 야광 버전과 요 녀석, 이렇게 두 가지가 신제품으로 출시가 되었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지고 나왔고요. 가격은 10,000원 언저리였던 것 같은데 뭐 쿠폰 할인 이렇게 먹으면 저는 9,900원 정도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일반 케이스에 비해서 좀 비싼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클립 같은 걸 하나 추가로 주기 때문에, 클립이 맞나요? 정식 명칭이? 아무튼 이렇게 추가로 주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하면은 뭐 엄청 나쁜 가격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저기 뭐라고 돼 있냐면은 bottom color, night glow, 야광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한번 패킹은 그냥 심플하네요. 이렇게 짜자잔. 색깔이 좀 조명이 지금 약간 누런데다가 케이스도 약간 누래서 그런데 <laughs> 조금 색감이 그 컴퓨터로 볼 때 되게 예뻤는데 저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상단과 하단이 완전 분리되지 않게 되어 있고, 여기에 링, 요거 꽂을 수 있는 링이 있네요. 그리고 라이트닝 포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재질 느낌은 그냥 부들부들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착용을 시켜 볼게요. 잘 들어갑니다. 스무스하게 잘 들어가요. 자, 이렇게 결착을 완료시켜 봤습니다. 결착이 완료됐을 때 보면은 거의 뭐 단차가 없다 이런 말은 좀 거짓말인 것 같고, 거의 딱 맞게 재단이 잘 된 것 같아요. 이쪽 틈이 좀 생기는 거 좀 아쉽긴 하네요. 자, 그럼 LED indicator가 이렇게 하면은 보이기는 보이는데 사실 기대했던 것처럼 혹은 컴퓨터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아주 선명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여기 보이네요. 그래서 이것도 2세대 전용으로 나왔다고 하긴 하지만 과연 이 LED indicator를 잘 활용을 할 수 있는가 약간 의문이 들긴 듭니다. 이렇게 뭐 이런 느낌으로 들어오긴 합니다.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 가까이서 보면 이런 느낌. 이것도 한번 볼게요.
이것도 막 엄청 고급스러운 재질은 아니긴 해요. 이렇게 하면 어디든지 들고 다니면서 결착도 할 수 있고, 이거는 괜찮으려나 모르겠네. 1, 2세대 호환이 가능하다고 했지만 딱 2세대를 위해서 만들어졌다 보다기는 1세대를 위해 만들어졌는데 2세대도 꽂아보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쓸만하다. 그래서 1, 2세대 겸용으로 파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정확히 2세대를 위한, 2세대를 겨냥한 그런 제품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상 1, 2세대라고 해봤자 LED indicator 여기 있냐 없냐 요 차이밖에 없고, 또 무선 유선 모델이기 때문에 사실 엄청나게 critical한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간단하게 리뷰해본 엘라고 케이스, 엘라고 에어팟 케이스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두운 데 가면 야광이라는데 야광도 잘.